입니다. 이벤트로 최욱 섭외해주세요. 최욱 섭외는 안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최욱, 최욱 섭외는 안 됩니다. 최욱 대신 최욱 친형, 최훈 기자를 섭외하는 방식으로 좀 해볼게요. 근데 최훈 기자도 어렵습니다. 최훈 기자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좀 약간 외톨이라고 이런 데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예, 그래서 최훈 기자도 쉽지 않다. 예, 최욱과 최욱형 토크쇼를 해달라. 저도 이게 소원입니다. 최욱과 최욱 친형, 최훈 기자, 그리고 저도 거기 가서 이렇게 셋이 한번 방송을 같이 하는 게 저도 소원이거든요. 포기하지 않고 한번 끊임없이 한번, 예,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훈 기자를 불러라. 최욱의 친형. 최훈 기자 부르는 거 어렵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최훈 기자는 현직 엠비씨 기자인데 이런 데 잘 안 나옵니다. 근데 아무튼 부를 수 있으면 제가 계속 시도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최욱이랑 전화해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제가 <laughs> 최욱이랑 어떤 전화를 그렇게 주고받을 그런 사이가 아닙니다. 예. 최욱 형하고는 저 전화를 주고받는데 최욱하고도 한번 관계를 터볼까요? <laughs> 전화를 받아줄지 모르겠는데.
아, 근데 제가 볼 때 최욱은 장인수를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자꾸 예, 형, 형, 예, 형 얘기하고 별로 이렇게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아, 예, 맞습니다. 자꾸 형 얘기해서 싫어하는 것 같아. <laughs> 예, 예.
그런 느낌을 확 받아요, 제가. 네.
<laughs> 형 얘기 하지 말까요? 근데 제가 자꾸 형 얘기하는 게 시청자들이 좋아해.
예. 예?
<laughs> 좋아하지 않나요?
아, 아, 그래요?
<laughs> 아니, 재밌어 하더라고요.
예.
최훈 기자 얘기하면.
네.
근데 되게 싫어합니다. 최욱과 최훈은 되게 싫어합니다. 엄청 싫어해요.
아, 뭐, 아, 뭐, 그럴 수 있죠.
제가 얘기하는 거. 예.
예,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.
그럴 수 있죠.
예, 예.
예, 사실 사생활은 지켜줘야 되는데. 예.
그래도 자기 동생 연예인이라고 감쌌던 형이었는데. <laughs>
<laughs> 아, 최훈이 누구예요? 최욱 친형. 이거 계속 얘기해줘야 돼. 최욱, 매불쇼 최욱의 친형이 최훈 기자인데 엠비씨 기자고요. 저랑 친합니다. 예.
아니, 근데 한번 불러봐요, 그러면.
아, 방송에는 안 나와요. 은둔형 외톨이라는데 여기 이런 데 나와서 뭐 이렇게 뭐 유튜브 하고 하겠습니까?
예, 예.
예. 예. 그렇습니다.